안녕하세요, 효닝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불마왕 냉면이고요. 이거는 제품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함박스테이크 직접만든 피클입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아직 조금 먹어서 그런지 많이 맵진 않은 것 같아요. 치즈 함박스테이크예요.
이제 좀 혀가 아프네요.
매울까봐 꿀물까지 준비했거든요. 그런데 많이 맵진 않고 불닭보다 조금 더 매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맛있었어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